Vlad and Niki.
안녕. 안녕.
파이브 시즌 호텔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음, 어, 여기 키입니다.
고마워요.
돈!
Okay.
랄랄랄랄라. 어. 오, 와. 방이 너무 더러워. 저기요, 방 좀 치워주세요.
여기 전화하세요.
응? 청소 좀 해주세요.
알겠어요.
저기요.
알겠어요. 음, 어, 무슨 일이죠?
방이 더러워. 어?
청소를 하자. 됐습니다.
어, 에어컨이 안 돼요. 너무 더워요.
알겠습니다. 별 말씀을.
어?
돈!
헐.
Okay.
음. 아, 간식 먹자. 어? 헐. 초콜릿이 어디 있어? 저기요, 나 배고파요.
전화해요.
어, 먹을 거 줘요.
먹을 거 알겠어요. vlad 음식 좀. 오, 핫도그? 알겠어. 음, 음. 어.
Okay.
들어와요.
룸서비스.
어? 음식은 어딨어요?
아이고.
뭐? 진짜로? 헐. 아? 저기요, 티비가 안 나와요.
알겠어요. 음악방송, singing. 내 눈을 봐요. 내 말 들려요? 완벽한 천국이에요. 음악 끝. 돈 주세요.
<laughs> 물이 안 나와. 헐. 저기요, 물이 안 나와요.
야, vlad, 물이 필요해. 알았어, 내가 해볼게. 관에 있는 문제 해결. 물 나와요. Oh, no.
아! 도와주세요. 거미가 나타났다.
어. 응? 거미가 어딨어요?
여기요, 여기.
네. 예, 잡았어. 아이고. 저기요, 돈 줘요. 응? 감사합니다. 또 오세요.